왜 나를 버렸어요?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 적 있긴 했나요?
그땐 내가 너무 약했어. 널 지킬 힘도 자신도 없었어. 하지만 난 널 한순간도 잊은 적 없어. 내 잘못이다. 하지만 난 이제 너와 함께하고 싶어. 너무 늦었겠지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깊은 어둠 속 어디선가 들려오는 피아노 선율. 그것은 누군가의 간절한 외침일까요? 아니면 잊힌 기억의 속삭임일까요? 한 소년이 있습니다. 그에게 음악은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그를 붙잡아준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가슴 속엔 오랜 시간 묻어둔 죄책감과 후회가 얽혀 있습니다. 이제 그 남자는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그리고 소년의 인생에 다시 발을 들이기 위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깊은 밤, 도시의 한쪽 구석은 적막감에 잠겨 있었다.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차가운 도로를 어렴풋이 비추고 멀리서 공사장의 둔탁한 기계음이 들려왔다. 곤충들의 잔잔한 울음소리가 고요함을 더욱 강조하며 이곳의 공기는 쓸쓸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파크태주는 낡은 채에 앉아 있었다. 그의 손은 핸들을 꽉 잡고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어딘가 멀리 과거로 향하고 있었다. 어린 재민이 그의 손을 꼭 잡고 밝게 웃던 그날이 떠올랐다. 따스한 햇살 아래 아들의 웃음은 그에게 유일한 희망이었다. 하지만 지금 그는 아들을 남겨두고 떠나야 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지만 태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자동차의 엔진 소리가 울리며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재민은 차가 떠나가는 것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두려움과 혼란이 그의 얼굴에 서려 있었고 눈물은 그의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아빠. 그가 간절히 외쳤지만 차는 점점 더 멀어질 뿐이었다. 그의 시야에서 불빛이 사라지자 깊은 어둠이 그를 집어삼켰다. 그때 발소리가 들려왔다. 어둠 속에서 한 남자가 다가오고 있었다. 김 할아버지였다. 나이가 지긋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따뜻함이 가득했다. 그는 조심스럽게 재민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김 할아버지의 집은 작고 소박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따스함이 배어 있었다. 낡은 피아노가 창가 옆에 자리 잡고 있었고 아침마다 햇살이 그 위로 부드럽게 내려앉았다.
재민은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불안정했다. 어느 날 김 할아버지의 아내인 영희 할머니는 재민이 피아노를 건드리는 모습을 보았다. 그의 손은 부드럽게 건반을 눌렀고 가벼운 멜로디가 방안을 채웠다. 하지만 그 안에는 알 수 없는 슬픔이 가득했다. 영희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저 아이는 얼마나 많은 아픔을 겪었을까? 그녀는 혼자 중얼거렸다. 피아노 연습은 재민에게 쉽지 않았다. 몇 번이나 틀리고 그는 실망감에 손을 내려쳤다. 저는 못하겠어요. 그는 소리쳤다. 하지만 김할아버지는 조용히 다가와 말했다. 음악은 완벽하지 않아도 돼. 중요한 건 내 감정을 담는 거란다. 재민은 학교에서도 어려움에 직면했다. 아이들은 그를 낯설어했고 어떤 때는 괴롭히기도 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점차 친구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의 첫 친구는 비슷한 상처를 가진 소년이었다. 부모를 전쟁으로 잃은 그 소년은 재민의 슬픔을 이해할 수 있었다. 둘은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서로의 상처를 치유했다. 어느 날 학교에서 열린 음악 발표회에서 재민은 피아노 앞에 앉았다. 그가 첫 음을 연주하자 모든 것이 멈춘 듯했다. 그의 연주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이야기를 담은 한 편의 시였다. 관중들은 숨죽이며 그의 연주를 들었고 마침내 큰 박수로 그를 축하했다. 몇 년이 흐른 뒤 재민은 국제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했다. 그의 연주는 점점 더 성숙해졌고 그의 멜로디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하지만 그에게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었다. 바로 그의 아버지였다. 대회가 끝난 뒤 재민은 무대에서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했다. 그는 깜짝 놀랐지만 곧 감정을 억누르고 그를 외면했다. 하지만 태주는 아들을 찾아와 과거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는 배신당하고 모든 것을 잃으며 삶에 대한 믿음을 잃었다고 했다. 김할아버지는 재민에게 말했다. 용서는 너를 위해서도 필요하단다. 그것이 너를 자유롭게 할 거야. 최종 무대에서 재민은 영원한 멜로디를 연주했다. 그의 손끝에서 울려 퍼지는 음들은 삶의 모든 아픔과 기쁨을 담고 있었다. 그의 연주는 마치 그의 인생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했다. 그 순간 태주는 객석에서 눈물을 쏟았다. 그의 아들은 그를 뛰어넘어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그가 과거에 저지른 실수에도 불구하고 아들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재민은 병상에 누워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멜로디가 흘렀다. 그의 입가에는 미소가 떠올랐고 그것은 세상과의 마지막 작별 인사였다. 영원한 멜로디는 그렇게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그의 삶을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서 계속 울려 퍼졌다. 김 할아버지의 집은 재민에게 새로운 세계였다. 외딴 산골 마을에 위치한 이곳은 소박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따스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집 앞마당에는 작은 정원이 있었고 계절마다 색색의 꽃들이 피어났다. 낡은 나무 문을 열고 들어서면 벽에는 가족 사진과 오래된 그림들이 걸려 있었고 오래된 피아노가 창가 옆에 자리 잡고 있었다. 그 피아노는 세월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여전히 따뜻한 멜로디를 품고 있었다. 재민은 처음엔 이 집에서 마음을 열기가 어려웠다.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상처가 깊게 남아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김 할아버지와 영희 할머니는 그의 상처를 존중하며 천천히 다가갔다. 매일 아침 할머니는 그의 침대 옆에 따뜻한 죽을 두고 미소로 하루를 시작하게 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을지 기대되지 않니? 영희 할머니는 늘 같은 질문을 했다. 재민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속 어딘가에 작은 불씨가 피어나는 것 같았다. 어느 날 김 할아버지는 재민에게 피아노를 보여주며 말했다. 이 피아노는 네가 자유로워질 수 있는 공간이야. 네 마음을 담아봐. 재민은 처음엔 망설였지만 호기심에 피아노 건, 건반을 눌러보았다. 피아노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는 낮고 조용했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가슴을 두드렸다. 그날 밤 재민은 아무도 모르게 피아노 앞에 앉아 혼자 연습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흐르며 재민은 점점 피아노와 가까워졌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음악으로 표현하기 시작했고 그것은 마치 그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 같았다. 어느 날 밤 영희 할머니는 재민이 부드럽게 멜로디를 연주하는 것을 들었다. 그 멜로디는 슬픔과 희망이 섞여 있었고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저 아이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리며 재민을 지켜보았다. 하지만 피아노 연습은 쉽지 않았다. 재민은 종종 실수했고 실수할 때마다 그는 화를 내며 건반을 세게 두드렸다. 저는 못하겠어요. 그는 짜증스럽게 소리쳤다. 그 순간 김 할아버지는 조용히 다가와 그의 옆에 앉았다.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재민아, 음악은 완벽하지 않아도 돼. 중요한 건 내 감정을 담는 거야. 실수도 하나의 음악이 될 수 있단다.
그 말은 재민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었다. 그날 밤 그는 다시 피아노 앞에 앉아 자신의 마음을 담아 연주를 시작했다. 재민이 음악에 몰두하면서 집안은 더욱 활기차게 변했다. 김 할아버지와 영희 할머니는 아침마다 그의 연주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고, 마을 사람들조차 그의 음악을 듣고 감동을 받았다. 어느 날 영희 할머니는 재민에게 말했다. 네가 연주하는 음악은 우리 모두에게 빛을 가져다줘. 하지만 네 스스로에게도 빛이 되길 바란다. 그 말은 재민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꼈고, 그 사랑은 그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나갔다. 이제 재민의 음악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이야기였고 그의 삶이었다. 그는 그 멜로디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고, 그것은 김 할아버지와 영희 할머니가 그에게 준 가장 소중한 선물이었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멜로디는 점점 더 강렬해졌고, 그것은 그를 더 큰 무대로 이끌어가고 있었다. 재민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시간은 흘렀고 재민은 피아노와 더욱 가까워졌다. 그의 손끝에서 흘러나오는 멜로디는 이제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이야기였다. 하지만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새 학교에 입학한 첫날, 재민은 다른 학생들과 어울리기 어려웠다. 그의 과묵한 성격과 도시에서 온 배경은 시골 학교 아이들에게 낯설었다. 그들은 재민을 곁에 두고 수군거렸고, 심지어 몇몇은 대놓고 그를 놀렸다. 어느 날 재민이 음악실에서 피아노를 연습하던 중 몇 명의 학생들이 몰려와 그를 비웃었다. 너 같은 애가 무슨 피아노야? 그냥 도시로 돌아가. 그들의 조롱에 재민은 입술을 꽉 깨물며 대꾸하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쌓여있던 분노와 슬픔이 터져나올 것 같았다. 그날 밤 재민은 김 할아버지에게 털어놓았다. 할아버지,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들은 절 받아주지 않아요. 음악을 하는 것도 다 소용없는 것 같아요. 김 할아버지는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천천히 말했다. 재민아, 음악은 네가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다리야. 내 음악은 진심을 담고 있기에 언젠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거란다. 포기하지 말아라. 그 말은 재민의 가슴 깊이 새겨졌다. 재민의 학교 생활은 여전히 쉽지 않았지만 그의 삶에 한 줄기 빛이 들어왔다. 같은 반에 수지라는 소녀가 있었다. 그녀는 말수가 적었지만 재민의 연주를 우연히 들은 후 그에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네가 연주한 곡 정말 아름다웠어. 수지는 어느 날 점심시간에 다가와 말했다. 재민은 놀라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진짜 그렇게 생각해? 응. 내 음악은 뭔가 마음속을 따뜻하게 해줘. 그 이후로 수지는 재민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었다. 수지 역시 힘든 가정사를 가지고 있었기에 둘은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관계로 발전했다. 수지는 종종 재민의 피아노 연습을 옆에서 지켜보며 응원했다. 넌 정말 특별한 사람이야, 재민. 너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거야. 마침내 재민에게 기회가 찾아왔다. 학교에서 열리는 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하게 된 것이다. 하지만 대회 준비는 쉽지 않았다. 연습 도중 실수를 반복하며 좌절하는 날이 많았다. 안 되겠어. 난 재능이 없는 것 같아. 재민이 피아노 건반을 내려치며 포기하려 했을 때 김 할아버지가 조용히 말했다. 재민아, 음악은 재능만으로 하는 게 아니란다. 네가 얼마나 열정을 담느냐가 중요하지. 대회 날 재민은 무대에 올라섰다. 관객들의 시선이 모두 자신에게 쏠리는 것을 느끼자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는 수지의 미소와 김 할아버지의 따뜻한 응원을, 응원을 떠올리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첫 음이 울려 퍼졌다. 재민의 연주는 처음엔 약간 불안했지만 점차 그의 마음속 이야기가 멜로디에 실리기 시작했다. 관객들은 점점 그의 연주에 빠져들었고 마지막 음이 끝났을 때 강당은 고요한 침묵 속에 잠겼다. 그리고 곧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다. 그날 밤 재민은 처음으로 자신이 누군가에게 인정받았다는 기쁨을 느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슬픔과 외로움이 눈물로 터져나왔고 그는 하늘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엄마, 나 해냈어요. 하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음악은 단순한 재민의 취미가 아니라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삶의 원동력이었다. 그의 멜로디는 점점 더 희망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고 그것은 그를 더 큰 세계로 이끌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재민의 삶은 점점 나아지고 있었다. 그의 음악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는 마을의 작은 영웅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깊은 상처가 남아 있었다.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릴 때마다 분노와 슬픔이 교차했다. 재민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던 해 마을에서 음악회가 열렸다. 지역 재능 있는 학생들이 연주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는 자리였다. 재민도 그중 한 명으로 참가하게 되었다. 음악회 날 관객석은 사람들로 가득 찼다. 재민은 무대 뒤에서 깊게 숨을 고르며 긴장을 풀고 있었다.
그러나 무대에 올라 피아노 앞에 앉았을 때 관객들 중 한 사람이 눈에 들어왔다. 그는 한 남자였다. 낯익은 얼굴이었다. 거칠어진 피부, 슬픔에 젖은 눈. 그것은 그의 아버지였다. 재민은 순간 얼어붙었다. 그의 손이 건반 위에서 떨렸다. 관객들은 그가 왜 갑자기 멈췄는지 의아해하며 웅성거렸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다잡고 연주를 시작했다. 피아노의 선율은 처음에는 흔들렸지만 점점 깊고 강렬해졌다. 그의 감정이 모든 음표에 담겨 있었다. 연주가 끝났을 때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환호했다. 음악회가 끝난 후 재민은 뒤쪽 복도로 향했다. 그는 아버지와 마주칠 것을 알았지만 도망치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그의 예감은 적중했다. 복도 끝에 아버지가 서 있었다. 재민아. 아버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재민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를 바라보았다. 아버지는 한 걸음 앞으로 다가왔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그날 너를 떠난 것은 내 생애 가장 큰 잘못이었다. 재민은 마음속에 억눌러 두었던 분노가 솟구쳤다. 왜 이제 와서야? 왜 그때 나를 버렸어? 아버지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그때 나는 너무 약했어. 사업에 실패하고 모든 것을 잃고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너를 지킬 자신이 없었어. 재민은 그의 말을 들으며 한동안 침묵했다. 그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분노와 슬픔이 가득했지만 아버지의 눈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담겨 있었다. 그날 밤 재민은 김 할아버지와 깊은 대화를 나누었다. 할아버지, 용서하는 게 정말 가능할까요? 그 사람은 저를 버렸어요. 김 할아버지는 조용히 대답했다. 재민아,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란다. 그것은 내 자신을 위한 거야. 분노와 원망은 너를 짓누를 뿐이지. 네 음악도 그 고통을 품고 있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용서에서 나오는 법이란다. 그의 말은 재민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다음날 아버지를 다시 만났다. 아빠, 재민이 조용히 말했다. 저는 아빠를 완전히 용서할 준비가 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다시 시작해 볼 수 있을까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재민을 끌어안았다. 물론이다, 아들아. 내가 평생 너에게 갚아야 할 빚이야. 그 후 아버지는 재민의 삶에 천천히 다시 스며들었다. 그는 아들의 연습을 지켜보며 응원했고 두 사람은 과거에 의해 잃어버린 시간을 조금씩 되찾아갔다.
재민의 피아노 선율은 이제 더욱 따뜻해졌다. 그것은 슬픔과 분노를 넘어선 진정한 희망과 사랑의 이야기였다. 그리고 그 멜로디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기 시작했다. 재민은 드디어 자신의 음악을 세상에 알릴 기회를 얻게 되었다. 국제음악제에서 그의 연주를 초청받은 것이다. 이 음악제는 세계 각국에서 재능 있는 음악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꿈의 무대였다. 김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그를 응원하며 자랑스러워했다. 음악제를 위해 출국하기 전날 밤, 재민은 자신의 방에서 피아노 앞에 앉아 조용히 마지막 연습을 했다. 창문 밖으로는 달빛이 은은하게 비쳤고 방 안은 그의 연주로 가득 찼다. 하지만 이번 곡은 특별했다. 그가 직접 작곡한 곡 탐포와 영원한 멜로디 예러우딩이었다. 이 곡에는 그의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다. 고통, 외로움, 희망, 그리고 용서. 건반 하나하나가 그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다. 음악제의 무대는 화려했다. 거대한 홀은 청중들로 가득 찼고 무대 위는 조명이 찬란하게 빛났다. 재민은 무대 뒤에서 긴장을 풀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의 차례가 되었을 때 그는 피아노 앞으로 천천히 걸어 나갔다. 홀 안은 고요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의 연주를 기다렸다. 재민은 눈을 감고 건반 위에 손을 올렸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 청중들은 숨을 멈췄다. 선율은 그의 삶의 이야기를 그대로 담고 있었다. 가슴 아픈 시작에서 희망의 절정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이르는 따뜻한 화해와 평화. 청중들 사이에서 재민의 아버지는 아들의 연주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며 조용히 흐느꼈다. 모든 음표가 아들의 고통과 용서를 표현하고 있었고 그것은 곧 그의 아픔이기도 했다. 재민의 연주는 끝나갈 무렵 마지막 선율이 울려 퍼지며 홀 안은 깊은 침묵에 빠졌다. 그리고 몇 초 후 관객들은 일제히 기립하여 박수를 보냈다. 홀 안은 환호와 찬사로 가득 찼다. 아버지는 박수 속에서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속삭였다. 재민아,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음악제 이후 재민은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음악가로 성장했다. 그의 곡 영원한 멜로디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고통을 치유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가 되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재민은 병원에서 긴 싸움을 시작해야 했다.
그의 건강은 악화되고 있었지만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음악과 함께였다. 침대에 누운 재민은 자신의 곡을 다시 듣고 있었다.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그는 마지막으로 속삭였다. 이 멜로디는 영원할 거야. 재민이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음악은 더욱 많은 이라는 이들에게 사랑받았다. 그의 곡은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빛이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용기와 용서를 배우는 교훈이 되었다. 그의 피아노는 여전히 김 할아버지의 집에 남아 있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이렇게 적힌 한 문장이 놓여 있었다. 음악은 삶 그 자체다. 고통 속에서 태어나고 희망 속에서 완성된다. 영원한 멜로디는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새로운 이야기와 함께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었다. 인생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멜로디처럼 우리를 놀라게 하고, 때로는 불협화음처럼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모든 선율은 연결되어 있고 결국에는 하나의 아름다운 곡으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소년이 상처를 딛고 성장하며 음악을 통해 자신과 세상을 치유해가는 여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또한 한 아버지가 오랜 후회와 죄책감을 넘어서 용서받고 사랑받기 위해 다시 발걸음을 내디딘 이야기였습니다. 가끔 우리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누군가에게 손을 내민다면 그 손길은 새로운 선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시간도 아픈 기억도 음악처럼 치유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안의 진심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새로운 멜로디를 만들어 보세요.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자신을 향한 용서에서, 그리고 삶의 작은 순간에서. 오늘 이야기처럼 여러분의 선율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만의 영원한 선율을 기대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